자, 여러분들 어, 시월 십오일 수요일 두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자, 그런데 여기 문제를 왜 띄워놨냐? 아까 뭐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이거 틀렸어요, 선생님이. 어, 문제 잘못 설명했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거 보면은 임기 사 년이고 직선제니까 이거 오차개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이거 좀 빼먹었어요. 나도 이거 답 안 보고 그냥 눈으로만 풀었거든요. 사실 안 풀고 왔어요. 어, <laughs> 선생님도 안 풀고 바로 여기서 풀라고. 그런데 임, 재임은 삼 기까지 세 번까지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육 차 개헌, 삼선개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칠 차 개헌이고요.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거는 칠사남북 공동성명밖에 없죠. 칠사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된 다음에 이게 사실 동시에 일어나요. 칠사남북 공동성명이 바로 그날 발표하는 게 아니고 원래 그 과정이 계속 이루어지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제 이 뭐냐 유신헌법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보면 동일선상 천구백칠십이 년에 같이 일어나는데 굳이 얘기하면 이게 앞에는 맞죠. 칠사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되고 그거에 대한 일환으로서 독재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유신헌법을 발표했으니까요. 오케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라는 거 여러분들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아유, 뭐가 많죠. 근데 별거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전두환부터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그다음에 여기다가 내가 노무현 살짝 넣어놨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요, 아까 우리 스토리 연결시켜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박정희 정권이 무너지게 된 그 스토리를 보면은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이 있었죠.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김영삼, 김영삼이 그 당시에 제명을 당하게 되고요. 김영삼의 지역구 부산 마산에서 항쟁이 일어나죠. 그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십일육 사태가 일어나서 박정희는 죽게 됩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 죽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두환과 하나의 친구들이 결국에는 십이 십이 사태를 통해서 권력을 차지한 거예요. 십이 십이 사태 거기서 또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봐봐요. 십이 십이 사태 이후에 여러분 보면은 계엄령, 박, 어찌됐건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기 때문에 국가는 비상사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계엄령이 계속 유지가 됐었어요. 계엄령이 계속 유지됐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제 우리 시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우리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지금까지 보면은 군부, 막 박정희 정부도 어떻게 보면 군부 세력이잖아요. 이렇게 군부 독재 체제가 쭉 가다 보니까 아, 이제는 군부가 무너졌으니까 이제 민주주의 국가로서 좀 더 운영될 수 있겠구나, 그런 기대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았어. 그래서 나와가지고 그런 목소리를 내는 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서울의 봄이라고 합니다. 영화 제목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민주주의가 될 거야. 그 희망을 가지고 사람들이 나와서 어? 시위도 하고 목소리도 내는 그런 서울의 봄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결국에는 서울의 봄이라는 목소리를 그냥 묵살해버리고 이 신군부, 하나회 신군부 중심으로 권력을 차지한 전두환이가 계엄령을 더 확대해버립니다. 원래 제주도는 계엄령이 아니었거든요. 제주도까지도 계엄령을 확대해버리면서 더욱더 길게 나가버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반발로 광주에서 그 유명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어? 특전사들, 칠공수여단 데려가가지고 완전히 그냥 어? 잔인하게 그런 어, 탄압을 해버리죠. 진압을 해버리죠. 그리고 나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은 유네스코 세계 기록 문화유산입니다. 세계 기록 문화유산이에요. 이거 시험 문제 보기로 많이 나옵니다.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오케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전두환이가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까지 자 진압했어. 이제 지세상 되는 겁니다. 이제 지세상 됐죠? 그래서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이걸 뭐라 그러냐면 보통 국보위라고 합니다. 국보위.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 즉 국보위를 만들어요. 아까 박정희도 딱 오일육 군사정변 일으킨 다음에 아까 뭘 만들었어? 아까 봐봐. 국가재건 최고회의 만들었죠?
네.
그것처럼 똑같이 국보위를 만든 겁니다. 비상사태니까 이 비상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보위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국보위 중심으로 권력을 차지하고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전두환이는 통일주체 국민회의, 아직 유신헌법 남아있잖아요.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통해서 간선제를 통해서 우리나라 십일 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됩니다. 오케이? 이걸 보통 우리가 체육관 선거라고 하잖아요. 체육관에 통일주체 국민회의 사람들 모아놓고 거기서 어? 투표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전두환이가 결국에는 대통령이 됐어. 그리고 나서 전두환이가 팔 차 개헌을 합니다. 팔 차 개헌을 하게 되는데 그 개헌 내용은요, 대통령 다시 간선제로 하는데, 원래 간선제니까요. 원래 간선제입니다. 통일주체 국민회의 간선제를 유지하는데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없애고 대통령 선거인단이라는 걸 만들어서 대통령 선거인단을 통해서 투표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똑같습니다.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뽑는 거나 대통령 선거인단에서 뽑는 거나 어차피 간선제예요. 그러고 나서 임기를 몇 년으로 했어? 칠 년. 그리고 단임입니다. 한 번만 할 수 있겠어요. 전두환이 딱 칠 년 쌈박하니 한 번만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 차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 간선제, 그 육 차, 칠 차 개헌과 똑같이 간선제로 했는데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없애고 대통령 선거인단을 통해서 이런 간선제를 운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칠 년 단임 한 번만 할 수 있도록 바꾼 거예요. 그리고 나서 대통령 선거 다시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민주정의당 창당이라고 있죠? 자기 정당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전두환 군인이었잖아. 정당 없잖아. 자기 정당 만듭니다. 그게 바로 민주정의당 창당하고요. 다시 대통령 선거인단을 통해서 대통령 선거를 또 해요. 그래서 누가 됐어? 전두환이 또 되겠죠. 그래서 전두환이는요, 십일 대 십이 대 대통령인 거예요.
먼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십일 대 대통령이 되고 팔 차 개헌 한 다음에 그 팔 차 개헌 헌법을 바탕으로 대통령 선거인단을 바탕으로 또 뽑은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어, 민주정의당을 창당했고 이게 이제 여당입니다. 그래서 전두환은 십일 대 십이 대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근데 전두환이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반불법적, 불법적이죠? 그럼 불법적인 방법으로 권력 차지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됐죠. 근데 아이러니하게 전두환 시기에 경제개발됩니다. 또 왜 그러냐면 당시 밑에 써있죠. 삼저호황. 당시 국제적인 분위기가 저달러, 저금리, 저유가 시대였거든요. 이게 우리나라한테 엄청나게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아까 우리 경제개발 오 개년 보세요. 경제개발 오 개년. 바로 경제개발 오 개년을 보면은 아까 외자를 도입해서 수출 주도한다고 그랬죠. 우리가 그렇게 성장을 한 거거든요. 외자를 도입해서 수출을 주도하는 그런 형태의 경제 구조는 저달러, 저금리, 저유가 시기일 때 완전히 이익을 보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삼저 호황이 일어나게 되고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당시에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거예요. 전두환이 잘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응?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전두환 시기에 최초의 이산가족 상봉도 이때 합니다. 이제 북한과 대화를 계속해서 시도하면서 최초의 이산가족 상봉. 이산가족 상봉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이거 알죠? 북쪽과 우리 남쪽의 이런 가족들 분단의 아픔을 그리고 조금이라도 씻기 위해서 이런 이산가족 상봉도 하게 됐고요. 삼 에스 정책. 여러분들 이게 S가 세 개. 자, 우리가 성, 섹스라고 하죠. 그 다음에 스크린, 영화죠. 그 다음에 스포츠, 그 운동이잖아. 이 당시 막 이런 거, 에로 영화 이런 것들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스크린, 그 다음에 또 영화와 관련된 것도 많이 나오게 되고, 마지막 스포츠, 프로야구가 출범합니다. 이런 것들 좀 오락거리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오락거리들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어, 우리 국민들 좀 재밌게 놀게끔, 대신 이걸 우리는 우민화 정책이라고도 봐요. 이렇게 흥미거리를 주고 뒤에서는 독재한 거죠. 지 맘대로 다 한 거죠. 어? 비자금 얼마나 많이 숨겼으면 지금도 제대로 못 걷었잖아요. 지금도. 오케이? 자, 그래서 삼 에스 정책도 전두환과 관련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전두환은요, 대통령 딱 한 번만 칠 년 하려고 그랬는데 누구를 물려주려고 그랬냐면 지 친구, 베스트 프렌드 노태우 물려주려고 그랬단 말이야. 노태우를. 그런데 이제 간선제 하지 않고 직선제 운동을 합니다. 우리 시민들, 백성들, 아니 국민들이 직선제로 바꿔라 바꿔라 시위를 한단 말이야. 그런 상황에서 서울대학교 학생이었던 박종철 군이 경찰에 체포되는데 거기서 고문받다가 죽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에요. 근데 이때 경찰들이 어떻게 발표하냐? 탁 책상을 치니까 윽 하고 쓰러졌다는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그걸 우리 바보도 아니고 우리가 믿겠냐고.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분노에 차 있어. 그런데 직선제 해라 해라 요구하는데 또 밑에 보세요. 옆에 보세요. 사일삼 호헌 조치. 이게 뭐냐면요, 우리 호헌, 보호할 호의 헌, 헌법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헌법 안 바꾸겠다. 기존에 있는 간선제 그대로 하겠다라고 전두환 정부에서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여러분 천구백팔십칠이라는 영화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거기서 전국적으로 유월 항쟁, 유월 민주항쟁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때 또 누가 돌아가시냐? 이한열 열사, 연세대학교 이한열 열사가 이때 또 돌아가시는 거야. 최루탄을 맞고 돌아가시는 사건이 있었죠. 사진도 있잖아. 어, 쓰러져 있는데 누가 이렇게 잡고 있고 어, 그런 유명한 사진도 있습니다. 이한열 열사가 이제 또 좀, 어, 돌아가시게 되고요. 결국엔 유월, 유월 항쟁을 이 전두환 정부가 이기지 못하고 육이구 선언을 합니다. 알았어. 직선제로 바꿔줄게. 직선제로 바꿔줄게. 알았어, 알았어. 니네 직선제로 바꿔줄게. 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스토리상 바로 옆으로 넘어가서 노태우로 가세요. 육이구 선언했죠. 구 차 개헌. 지금도 구 차 개헌입니다. 마지막 개헌해요. 마지막 개헌. 그래서 대통령 직선제로 바꾸고 우리 오 년이죠. 우리 한 번 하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못하죠. 그래서 지금의 헌법체제가 구 차 개헌입니다. 대통령 직선제 오 년 단임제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 현재 헌법 구 차 개헌까지 한 겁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했는데 아이러니하게 누가 당선돼 버려? 노태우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당시 유력 야당 후보였던 김대중, 김영삼이, 김영삼이 통합을 했어야 돼. 단일화를 했어야 되는데 둘이 그냥 나가버려. 그래서 노태우가 삼십 몇 퍼센트밖에 득표를 못했는데도 대통령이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오케이? 둘이 합쳤어야지. 안 합쳐가지고. 자, 그래서 이 노태우가 십삼 대 대통령으로서 당선이 됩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에 어, 이 노태우가 당선이 되긴 했지만 당시 이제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대거 야당이 그, 그, 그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선생님 여소야대라고 써놨죠. 여당이 적고 야당이 많은, 보통 여당이 국회의원 수가 더 많잖아. 근데 여소야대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여소야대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때 노태우랑 그 다음에 그 당시 유력 후보 중 한 명이었던 김종필이랑 마지막으로 그 유명한 김영삼이랑 셋이 합쳐버립니다. 통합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정의당, 아까 우리 전두환이가 민주정의당 만들었고 노태우도 민주정의당이었거든요. 김종필, 김영삼, 노태우가 여소야대를 극복하기 위해서 합쳐요. 정당을 합쳐. 그럼 새로운 정당 만들어야지. 그게 바로 민주자유당, 민자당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 수가 많아져서 민자당은 통합을 했기 때문에 국회의원 수가 많아져서 여소야대를 극복했어요. 이걸 바탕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합니다. 첫 번째, 북방외교. 이 북방외교는 뭐냐면 우리 북쪽에 중국 있고 북한 있고 사회주의 국가들 있죠. 사회주의 국가들이랑 우리 같이 교류하겠다. 이제 협력관계 나아갈 수 있도록 먼저 우리가 손 내밀겠다. 북방외교를 하는 겁니다. 전두환 정권에서 칭찬받는 것 중 하나가 북방외교예요. 북방외교. 어? 이게 대표적인 업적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나서 북한과도 이제 조금씩 녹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남북 유엔 동시가입을 천구백구십일 년에 합니다.
남북 유엔 동시가입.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남북 기본 합의서를 발표하는데요. 아까 칠사 남북 공동성명은 공식적인 건 아니에요. 비공식적으로 만난 다음에 발표한 거거든요. 발표한 거거든요. 근데 남북 기본 합의서는 국가와 국가 간의 공식적인 합의 문서입니다. 근데 여기에 핵심은 화해, 협력, 불가침, 서로 공격 안 하겠다는 거예요. 불가침, 이걸 바탕으로 해서 남북 기본 합의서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되는 거예요. 유엔 먼저 가입 같이 한 다음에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남북 기본 합의서 발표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반도에서 비핵화 선언한다. 그래서 북한과 남한이 우리 한반도에서는 핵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 비핵화 선언도 했지만 지금은 아니죠. 이거 다 깨진 겁니다. 북한이 다 어겼어요. 그래서 비핵화 선언까지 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북방외교로 다 연결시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북한이나 중국이나 이런 애들과 이제 교류를 하고 협력관계를 도모하겠다. 그래서 북방외교의 결과 유엔 동시가입도 하고 남북 기본합의서도 발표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비핵화 선언까지 하는 그런 흐름이 북방외교로 묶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북방 외교와 관련된 게 노태우 정부의 큰 업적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결국 대통령 선거, 십사 대 대통령 선거에서 누가 된다? 김영삼이 됩니다. 근데 이때부터 우리가 문민정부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가장 평화적으로, 지금까지 대한민국 역대 가장 평화적으로 정권이 바뀐 거예요. 정권이. 어떻게 보면은 다 군부 출신이었죠. 이제 군부, 김영삼은 군부 출신 아닙니다. 어? 그렇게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 김영삼이가 대통령이 됐어요. 그리고 직선제를 통해서 뽑혔고요. 그런데 이 김영삼 대통령, 어떻게 보면 노태우랑 같은 편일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민주자유당 소속이니까. 되자마자 이제 이 김영삼 대통령이, 김영삼이 딱 자기 목소리 냅니다. 역사 바로 세우기 하겠다. 그래서 조선총독부 부셔버리고요. 그리고 거기다 뭐라냐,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이거 청문회 열어가지고 결국 이 문제에 대한, 어, 문제에 대한 거에 대해서 지적을 하게 되고, 전두환이랑 노태우 재판에 올려버립니다. 전두환은 사형, 노태우는 무기징역에 선고돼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봐준다고 하고 풀려났지만, 이때 어찌됐건 역사 바로 세운다고 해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해서 이런 부분을 해결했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시장, 도지사 이런 거 뽑죠. 지방자치제죠. 이 지방자치제가 부분적으로 노태우 때부터 시행했는데 전면 시행한 거. 이때부터 시장 뽑고 도지사 뽑고 했던 거. 이것들이 바로 지방자치제가 전면 실시한 게 김영삼이고요. 그 다음에 금융실명제. 여러분 통장 만들 때 여러분들 이름으로 만들잖아. 여러분들 이름으로 만들어요. 여러분 이름으로 만드는데 그 당시에는 닉네임으로 만들 수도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닉네임으로 만들건 본명, 우리 실명으로 만들건 뭔 상관이야. 정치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야. 불법 자금으로. 그렇기 때문에 금융실명제를 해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김영삼 대통령이요, 되게 화끈한 면은 밀어붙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엔 없지만 하나 왜 척결해버리잖아요.
그 당시 다 전역시켜버립니다. 한화의 소속들. 다 전역시켜버려. 그것도 추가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금융실명제, 그 다음에 한화의 척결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이시디라고 하는 경제협력개발기구 가입합니다. 이제 우리도 선진국으로서 나가, 나아간다는 거죠. 오이시디 가입. 그 다음에 우루과이 라운드 타결. 자, 당시에 되게 전 세계적으로요, 이 무역과 관련돼서 관세를 얼마, 얼마를 주냐, 얼만큼 지정하냐 이런 걸로 서로 간에 대립이 있어서 지금 현재도 봐봐. 트럼프, 미국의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관세 가지고 막 장난하고 뉴스 많이 나오죠.
네.
그것처럼 관세에 대한 것들, 이런 무역 협정과 관련된 부분에서 아직 국가와 국가 간의 통합이 제대로 안 이루어졌단 말이야. 그런데 이때 우리 대한민국도 하나의 선진 국가로서 우루과이 라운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무역 협정과 관련돼서 뭔가 규정을 만든 겁니다. 우루과이 라운드도 타결시킵니다. 이것도 그냥 우루과이 라운드가 보이면 그냥 김영삼으로 가시면 돼. 금융실명제 보이면 금융, 김영삼으로 가시면 돼. 역사 바로 세우기가 보이면 김영삼으로 가시면 돼. 전면 시행, 지방자치제 전면 시행이 보이면 김영삼으로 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영삼 대통령이 욕을 먹었던 부분, 뭐 여기엔 없지만 아들이 또 약간 비리에 연루되기도 해요.
아,
아들이. 어? 그런데 더 욕을 먹었던 이유는 마지막 평가가 아이엠에프죠. 경제가. 이때 이 당시 김영삼 시기 초반만 해도 단군 이래 이렇게 대한민국 잘 산 적이 없다 하면서 되게 좋았는데 결국은 경제가 무너지게 되죠. 이걸로 김영삼 대통령의 평가가 조금 나쁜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되는 사람은 누구다? 김대중 대통령. 이때부터 이거는요, 김영삼 대통령에서 김대중 대통령으로 갈 때는 정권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당에서 야당으로 바뀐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까지 이승만부터 해서 김영삼도 어찌됐건 여당 소속이에요. 아까 민자당으로 통합했잖아.
네.
다 여당 소속이 같은 당이 이름만 바꿨지 그 당이 대통령 다 해먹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김대중 때는 어때? 야당이었던 김대중 세력이 여당이 된 겁니다. 평화적인 정권 교체가 된 거예요. 이거는 정권이 유지된 게 아니고 정권 교체가 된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아이엠에프 졸업해야죠. 그래서 금모으기 운동 했고요. 여러분들 금모으기 운동, 이거 나는 기억나요. 나 초등학교 때입니다. 금모으기 운동. 그 다음에 두 번째, 노사정위원회. 자, 여러분들 아이엠에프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 사실 우리 같은 평범한 힘없는 사람들이 많이 다쳤어요. 당시 회사 다니고 있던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일 거예요. 당시 회사 다니고 있던 분들 엄청나게 많이 강제로 어? 어떻게 보면 퇴직당합니다. 잘린다는 거야. 하루아침에 잘려. 그래서 되게 당시 국가가 운영 못하고 대기업들이 제대로 못해가지고 아이엠에프가 됐는데 이 아이엠에프의 결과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이 피해를 너무 많이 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사장과, 즉 사용자와 고용인, 어, 어떻게 보면 사용자와 그 다음에 노동자 간에 여러 대립들이 있잖아요. 막 서로 구조조정하고 자르는 그런 과정에서 그것들을 서로 조절하기 위해서 노사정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런 부분에서 그래 알았어, 퇴직하는 겨-, 퇴직하는 조건으로 어, 돈을 얼만큼 명예퇴직, 퇴직비라고 하죠. 이런 것들도 주고 조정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노사정위원회가 김대중 때 만들어졌고 이것까지 같이 해서 아이엠에프를 잘 졸업할 수 있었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금모윤호가 노사정위원회를 통해서 아이엠에프 졸업했고요. 그 다음에 김대중은요, 아무래도 햇볕 정책으로 유명하죠, 여러분들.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 나그나의, 나그네의 이 자켓을 벗기는 거는 비바람이 아니라 뜨거운 햇빛이다. 따뜻한 햇빛이다. 그래서 북한을 따뜻하게 대해줌으로써 스스로 이런 외교장에 나올 수 있도록 하자 해서 햇볕 정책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방법, 아, 대표적인 사례가요. 일단 정주영이라고 여러분들 현대그룹 회장이에요. 창립 회장입니다. 근데 정주영이 원래 북한에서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주영이 현대그룹 회장이니까 돈 무지하게 많, 많을 거야. 성공했잖아.
네.
그래서 소를 쫙 북한으로 보낸 소떼 몰이 쫙. 그 당시에 티비를 보면은 막 티비에 소들이 막 뛰어서 올라갑니다. 막 트럭에 타고 올라가고 북한으로 보내줬어요. 그 당시 북한이 되게 어, 고난의 행군이라 그래서 되게 굶어 죽고 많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소떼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금강산, 여러분들 금강산 해로로 관광할 수 있도록 연결합니다. 지금은 못 가죠, 금강산. 그래서 금강산 해로 관광까지 열게 됐어요. 그리고 그 유명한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오케이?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그래서 어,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보면요. 이 당시 여러분들 혹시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김대중 대통령과 당시 김정일이가 만나가지고 평양으로 갔죠, 직접. 이거는 기존에 있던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랑 남북 기본합의서랑 더 다른 게, 더 대단한 게 정상과 정상이 만난 겁니다. 정상과 정상. 그래서 최초 남북 정상회담이고요. 이때 뭐를 규명하냐, 여기서 규정하고 어? 여기서 합의를 보냐. 자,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자, 과거부터 북한도 그렇고 우리 남한, 대한민국도 그렇고 서로 통일하는 방법들을 자신들이 주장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통일이 돼야 돼. 우리는 이렇게 통일이 돼야 돼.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이 남쪽은요, 우리 대한민국은요, 북한과 통일을 하려면 일국가의 일체제가 방법이라고 했어요. 자본주의 체제잖아. 하나의 국가의 하나의 체제로서 통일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북한은 달랐습니다. 일국가인데 이체제. 자, 하나의 국가인데 연방제라고 보통 하거든요. 북쪽은 사회주의로 가고 남쪽은 자본주의로 가. 근데 이거를 그냥 일국가라고 보게 통일을 할 때 일국가 일체제냐 일국가 이체제냐로 의견이 달랐거든요. 의견이 계속 달랐어요. 그런데 당시 남쪽에서 주장했던 일국가 일체제는 연합제라는 게 있어요. 이 연합제가 뭐냐면 일단 일국가 일체제 한 국가로 통일하기 전에 남과 북이 만나서 연합을 먼저 하고 그 과도기를 통해서 나중에 일국가 일체제가 된다는 거야. 그런데 이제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 남쪽에서 주장했던 연합제와 그 다음에 북한에서 주장했던 아까 일국가 이체제니까 연방국가예요. 이거는 하나의 국가인데 두 개의 정부가 있는 연방국가입니다. 일국가 이체제에서 주장했던 낮은 단계의 연방제랑 남쪽에 있었던 연합제랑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이 있다 라고 합의를 하고 발표한 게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입니다.
이해되실까요? 일국가 일체제의 연합제, 일국가 이체제의 낮은 단계의 연방제, 이 두 개가 우리가 의견이 달랐지만 알고 보니까 어느 정도 공통점이 있어. 이렇게 발표한 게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입니다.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자, 그리고 나서 이후에 개성공단, 이제 개성공단 발표하고요. 이제 만들게 지금 폐쇄됐죠. 박근혜 정부 때 이제 폐쇄됩니다. 북한과 관계가 좋을 때는 개성공단을 하고 없을 때는 안 하고. 뭐 그때 저 보니까 박근혜 정부 때 보니까 개성공단 완전히 북한이 폭파시켜버렸죠. 어, 그런 거 보면 또 좀 안 좋은 부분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개성공단 이때 이제 협의를 보고요. 경의선, 서울이랑 저쪽 북쪽에 있는 신의주 있잖아. 거기를 연결하는 그런 철도를 다시 연결시키고요. 그 다음 이산가족 상봉도 많이 한 겁니다. 오케이? 이 부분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의 대표적인 부분이고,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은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이 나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노무현, 십육 대 대통령이죠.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성공단 착공합니다. 이제 만들었어. 그리고 금강산을 아까는 해로관광이죠. 이제 뭘로 가? 육로로. 자동차 타고 할 수 있도록 육로관광도 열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십사 남북 정상선언. 이 김대중의 이후에 노무현도, 노무현 대통령도 어디를 갔다? 북한의 김정일을 만나서 서로 공동선언을 했고, 이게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십사 남북 정상선언을 이천칠 년에 했다라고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가 우리 현대사의 전체적인 내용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의 공부하는 방법, 자, 일단 큰 틀에서 보면 개헌 먼저 보세요. 개헌 일 차, 이 차, 삼 차 특징들 있죠? 그 개헌들 보셔야 돼요. 개헌. 큰 역사적인 사건의 흐름에서 개헌을 중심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통일과 관련해서는 우리 앞에서 박정희 정권 때 봤던 칠사 남북 공동성명, 노태우 때 있었던 남북 기본합의서, 그 다음에 김대중 때 있었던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이 세 가지를 통일과 관련된 이러한 어, 내용으로 세 가지를 중심으로 보시기 바라고, 그 밖의 내용들 이런 거 달달 외우지 말고 이게 보이면 김영삼으로 가고 이게 보이면 김대중으로 가고 이 정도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럼 절대 문제 틀릴 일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 봅시다. 응? 문제를 한번 풀어 봅시다. 이제 선생님이 문제를 좀 꼼꼼히 봐야겠어요. 자, 이거 맞나? 어. 자, 여러분들 봅시다. 여기 보시면요, 밑줄 그은 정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박종철 고문 사건 나왔죠. 그럼 유월항쟁 이전이겠네요. 아, 유월항쟁 시기죠. 그러니까 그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전두, 아, 전두환이 시기고 답은 몇 번일까요?
응? 이 번입니다. 오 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졌다. 그렇잖아요. 정부 시기에 있었던 거 결국 어? 개헌하잖아요. 그래서 구 차 개헌을 하고 그 구 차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 당선된 사람이 노태우입니다. 노태우예요. 답은 그래서 이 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한번 보면요. 보기들 우리 이전에 있는 문제 있는 거 그대로 쓰죠. 아까도 긴급조치 철폐 등 삼 일 민주구국선언이 발표됐다. 이런 보기들요. 선생님들 그 출제위원들이 만들 때 이 보기들 재탕해서 씁니다. 보통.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오답노트 만들 때 이 보기들을 공부하는 이유예요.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문제 다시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광주 보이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답은 몇 번? 오 번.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이죠? 마지막으로 자, 다음 연설문을 발표한 정부의 통일 노력으로 옳은 것은, 이거 볼까? 정상회담 보자마자 난 안 읽어요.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 그러면은 통일에 대한 노력으로 옳은 것은 발표한 정부의 뭘까요? 일 번. 그렇죠. 개성공업 지구 조성에 합의했다. 이거에 대해서 공장을 만들기 시작한 건 노무현 때예요. 근데 합의는 김대중 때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우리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여러분들, 자, 어? 이렇게 우리가 지금 총 삼십 시간 좀 더 넘었지만 공식적으로는 삼십 시간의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좀 급하게 빠르게 진행된 면도 있습니다. 총 오 주 진행했고요. 오 주 진행했고요. 어, 삼십 시간 진행했는데 사실 한 사십 시간 정도 해야 여러분 문제도 많이 풀어보고 여유 있게 할 수 있는데 어, 그렇게 시간이 주어지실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시간이 너무 촉박했기 때문에 삼십 시간으로 급하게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다시 설명하지만 이 나도 여러분들 똑같이 이걸 만들다 보니까 하나의 교재가 됐죠. 내일 중으로 선생님 이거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들 내가 복사해서 드릴 테니까 나 찾아오세요. 여러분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 학교 친구들 줘야지 누구 주겠어요, 사실 내가. 어? 자, 그래서 이걸 주도록 할 거고요. 시험 제대로 다들 열심히 어, 보고 오시고, 그리고 하은이도 시험 결과 월요일 나오면 선생님한테 직접 와서 살짝 귀뜸해 주세요. 아시겠죠? 못 봐도 되고 탈락해도 됩니다. 탈락하면 또 하면 되잖아요. 또 하면 되는 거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방과 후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